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반짝이 색종이 갖고 팽이를 접어볼 건데요. 총 세 장이 필요해요. 아무 색이나 해도 돼요. 다이소에서 파는 천 원 반짝이 색종이 열두 개 있는데요. 여섯 개는 반짝이고 또 여섯 개는 양면 색종인데요. 일반 색종이에요. 자, 이거는 단면이 일단은 반을 접고 아, 반을 접고 보이죠? 이렇게 반을 접고 펴고 또 다시 여기를 접어주세요. 안 되는 사람은 꾹꾹 눌러주고 그리고 펴서 다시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. 또 돌려서 자, 펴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중심에 맞춰야지 더 잘 들어가는 팽이가 나올 수 있어요. 자, 일단은 양쪽을 꾹꾹 맞추는 게 일단은 준비예요. 했죠? 그래서 또 다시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일단 끝에 먼저 맞추고 내려와서 또, 또 가고 오른쪽으로도 가고 손톱으로 꽉꽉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음, 음, 다시 펴주세요. 그럼 연 모양이 나와요. 여기 선에 맞춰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네 군데를 다 해주는 거예요. 또 얘를 바깥으로 해주고 세 군데 다 해주세요.
했죠? 그리고 음 이거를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아까 말했죠? 자, 됐어요. 자, 그럼 프레임 완성이고 치워두고, 음, 그리고 음, 타이탄 코어를 접을 차례예요. 음. 자, 그리고 뒤로 한번 망석 접기. 그리고 개성 위로 올리기. 이거 다 펴. 네모 접기라고 다 펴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펴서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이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은 꽉꽉 눌러주시면 돼요. 네 군데 다 접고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자, 이거를 대면 됐죠? 그러면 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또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그냥 대충 해도 돼요. 아까 접었으니까. 근데 맞춰 접는 게 목적인데 빨리 해도 돼요. 자, 이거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
자, 뒤집어서 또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아까 어, 접은 부분은 어, 이렇게 해야지 코어 모양이 나오는데요. 그래서 영차 영차 접었죠. 그러면 이 프레임 안에다가 뒤집어서 이렇게 껴주세요. 껴주세요. 이렇게 끼고 세 군데 다 껴주세요. 뭐 얘를 어떻게 하냐면 꼭 이렇게 접어주세요. 꼭 얘를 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요. 잘못 접은 친구들은 괜찮아요. 저도 잘못 접었어요. 고정이 안 되는 친구들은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고 이렇게 해서 음, 얘를 네 군데 다 똑같이 신나게 놀아봐. 됐죠? 그러면 이쪽도 똑같이 자, 그러면 이러한 프레임 코어가 완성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치워놓고 이 그립을 만들 건데 이 그립은 엄청 쉽습니다. 먼저 반을 접고 이렇게 꽉꽉 눌러주세요. 꽉꽉 누르고, 자, 다시 펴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고 펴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면 세모 접기가 되겠죠. 아까 그 방법대로 이렇게 하고 끝에 맞추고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꽉꽉 눌러주세요. 눌러주고 반을 또 접어주세요. 펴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또 이렇게 꽉꽉 눌러주고 또 이렇게 꽉꽉 눌러주세요. 이렇게 꽉꽉 눌러주고 방석 접기 됐죠? 또 한 번 더 똑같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어, 이렇게 해서 방석 접기를 또 해주세요. 아, 네 군데 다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를 세모 접고 또 세모를 잡고 됐죠? 눌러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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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